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계시죠? 그간 옥체 강령하셨습니까? 저는 늘 그렇듯 하루하루를 잘 견디면서 살고 있습니다. 비가 오죠? 지금은 여기는 안 오는데 어제 왔죠? 장마죠, 장마. 장마 기간. 7월 달까지는 계속 장마인 것 같은데 장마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허리 디스크 환자인 제 입장에서는 장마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비 오면은 걷는데 좀 지장이 있습니다. 힘들어요. 그래서 빨리 장마가 지나갔으면 좋겠고 차라리 무더위가 낫습니다. 개인적인 입장에서 장마보다는. 제가 원래 비 오는 거를 그렇게 싫어하지 않거든요. 비 오는 건 싫어하지 않는데 아프고 나서부터는 비 오는 게 조금 실질적인 문제, 어떤 감성의 영역은 여전히 좋아하는 건 맞는데 현실적인 문제에서 비 오는 게 눅눅한 것도 그렇고 습도가 저를 좀 힘들게 합니다. 저의 보호대가, 사실 이 보호대 <laughs> 오늘 사실 얘기할 건 딴 건 없고 보호대를, 그러니까 이 보호대가 벌써 지금 3년? 보호대 쓴 지가 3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처음에 이제 무릎이 아파서 그냥 이제 이렇게 무릎에 끼우는, 발바닥 발을 넣어서 끼우는 보호대를 계속 쓰다가 이번에 이제 갑자기 저번 달? 한 두 달 됐죠? 저번 달에서 저저번 달, 두 달 전부터 무릎 통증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호대를 바꿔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바꿨죠. 근데 그 전에 이제 보호대를 하나 샀어요. 좋은 걸로. 잠스트를 샀죠. ZK7을 하나를 샀습니다. 비싸가지고 7만 얼마, 거의 8만 원 돈이라서 그때 샀을 때도 처음에 사이즈 실수해서 한 치수 올려서 샀는데 그것도 안 맞아서 한 치수 더 올려서 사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두 번을 바꾸고 나서야 이제 거기에 정착을 했죠. 그건 이제 넣어서 이제 벨크를 이제 X자로 이제 잡아줘서 이제 채우는 찍찍이로. 그러면은 무릎을 더 잡아줘요. 그러니까 더 잡아주는 게 더 좋다. 근데 안 썼죠. 하나밖에 없는 것도 그렇고 귀찮거든요. 그게 찍찍이로 하는 것도 귀찮고 그냥 원래 쓰던 건 그냥 쓱 그냥 끼우기만 넣기만 해서 올리기만 하면 되니까 이제 그 간편해서. 그리고 이제 그것만 해도 어느 정도 그냥 버틸만 하니까 이제 그러다가 이제 심해지면서 하나를 더 샀죠. 이제 라지, 더블 라지, 투라지. 두 개로 이제 쓰고 두 개로 이제 끼고 이제 다녔죠. 그게 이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제가 수영을 현충일 날까지만 가고 이제 그만뒀거든요. 그때 이제 딱 깔끔하게 이제 끝내고 이제 벌써 좀 있으면 이제 한 달이죠. 그때부터 이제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걷던 사람이 그때 이후로 하루에 4번을 걷습니다. 30분씩. 지금까지. 그러다가 얼마 전인데 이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잘 들어가던 이 보호대가. 그래서 살이 쪘나? 처음엔 살이 찐 줄 알았습니다. 갑자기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살찌는 걸로 의심을 했습니다. 살이 찐 건가? 그래서 이제 그러면 한 쌍을 더 마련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3라지로 샀죠. 쿠팡에서 다급하게. 근데 웬걸? 그래도 안 맞아. <laughs> 뭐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왜 안 맞는 거지? 분명히 사이즈가 큰데? 근데 보니까 2라지랑 3라지랑 그 차이가 얼마 안 나더라고요. 크기 사이즈가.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살이 쪘는데 사이즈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안 맞나 보다. 그래서 고민 끝에 그거를 이제 환불을 합니다. 쿠팡 보니까 교체가 없더라고요. 교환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환불을 하고 다시 사야 되는, 다시 주문하는 방식이어가지고, 제가 보통 네이버에서 사거든요. 네이버에서 사면은 교환이 되는데 이거는 환불을 하고 다시 사야 돼서 환불을 해서 어제 환불 받았습니다. 좀 걸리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았지. 빠르더라. 아무튼 빨리빨리 해야 돼서 좋긴 해요. 로켓 배송도 좋고 교환도 빨리빨리, 아니, 그러니까 갖고 가는 것도 빨리빨리 갖고 가고. 아무튼 그건 마음에 들어요, 진짜. 그래서 그러면 한 치수를 더 올려서 사야겠다. 그래서 포라지를 삽니다. 샀습니다. 그래서 왔어요. 와서 이제 딱 차보니까 쑥쑥 들어가요. 근데 쑥쑥 들어가는데 밑에 아랫부분은 이게 X자로 벨크를 잠가주니까 잡아주는데 위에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한두 번 이제 써봤습니다. 차보고 한번 걸어도 보고 했는데, 이게 그 원래 쓰던 거랑 비교해서 해보니까 잘 못 잡아줘요. 위에가 접지 딱 잡아주는 게 약하다 보니까 무릎이 아파요, 확실히. 제가 지금 쓰는 거를 해도 무릎이 아예 안 아픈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참을만 하다. 그전에는 참기가 힘들다, 서 있기가 힘들다였는데 지금 어쨌든 지팡이도 쉽고 이제 보호대도 좀 좋은 거 하고 하니까 이제 버틸 만한 거죠. 약도 먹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이 포라지짜리를 그냥 가지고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얘가 쓸 데가 없는 거예요. 비상시에 쓰려고 갖고 쟁여는 놨는데 막상 안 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원래 쓰던 거 쓰다가 결국에는 원래 쓰던 게 이제 망가지거나 교체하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그 사이즈로 다시 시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좀 한 그래도 조금 한 일주일 정도 보관했나? 가지고 있었거든요, 포라지 사이즈를. 근데 결국에 오늘 이제 반품을 하기로 결정해서 지금 이제 반품을 했습니다. 이제 아직 근데 이제 검수 걔네도 이제 봐야겠죠? 제 물건 상태를.
그리고 이제 환불까지. 그래서 뭐 배송비 나갔죠, 이제. 배송비는 어쨌든 물어야 되니까. 그래서 두 번 이번에 샀다가 두 번 다 빠꾸. <laughs> 그냥 느껴봤다. 위에 치수짜리, 위에 치수 두 개, 한번 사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랬는데 그거 이제 경험해봤다. 약간 이제 그런 마인드죠. 아, 이게 왜 안 들어갔나 보니까 이게 습도가 많은 날에는 땀이 많이 나니까 안 들어가는 거예요. 건조해지면은 잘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습도가 많아지니까 그러면 이제 안 들어가더라고요. 제 기존에 쓰던 보호대는 이미 그 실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 다 뜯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다시 다 꼬매놓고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너무 타이트하니까 찢어지는 거예요. 그 부위가. 연결 부위가. 그래가지고 그거는 다 꼬맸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타이트함이 있지 않으면은 무릎이 견뎌주지 않습니다. 어? 안녕. 집에 누가 왔어요.